여러분들이 왜 경매 낙찰 매일 실패하시는지 아세요? 만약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또 낙찰에 실패하실 거예요. 감정평가 금액이 일억에 나왔고 한번 유찰돼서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다면 여러분들은 얼마에 낙찰 받으실 건가요? 저는 이억에 낙찰 받을 거예요. 일억짜리를 왜 이억에 낙찰 받냐고요? 오늘은 입찰가를 어떻게 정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 내가 왜 맨날 낙찰에 실패를 했는지 깨닫게 되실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일억에 나왔고 한번 유찰됐으니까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고 그럼 나는 그 중간 사이인 팔천오백만 원을 적을까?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절대 이런 방식으로 입찰가를 산정하시면 안 됩니다. 경매에 나오는 물건들은 감정평가가 돼서 나오는데요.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돈을 못 돌려받고 있으니까 채권자가 경매 신청을 해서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던 집이 경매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때 경매가 진행된다고 확정이 되면 법원에서 감정평가사를 그 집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집 가격 좀 알아봐라 라고 보내게 되는 거죠. 그럼 감정평가사는 감정평가를 해서 엄청 깔끔하게 보고서를 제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를 할 때 주변의 실거래가가 정확하게 찍혀져 있지 않다면, 최근에 거래된 가격이 없다면 몇 년 전에 거래됐던 가격을 가지고 참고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컨디션이나 연식이 다른 그런 부동산을 가지고 참고를 해서 감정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때 감정평가서를 보면 감정평가사들이 무슨 근거로 일억으로 이 집을 가격을 매겼는지에 대해서 근거가 나와 있거든요. 처음부터 주변 시세가 정확하지 않아서 감정평가 금액 자체가 저평가되어서 나오는 물건들도 있고요. 이런 물건들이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다가 안 그래도 저평가돼서 나온 금액인데도 두 번, 세 번 유찰되는 경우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평가를 한 시점이 지금 당장 우리가 보고 있는 그날에 감정평가를 한 게 아니라 대부분 몇 개월, 많게는 몇 년 전에 감정평가된 물건도 있는데요. 그럼 그때 감정평가를 한 그 시점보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면 유찰이 한 번도 안 된 물건이라도 지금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이런 물건들은 한 번도 유찰되지 않은 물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검색을 잘 안 해보게 된단 말이죠. 사람들이 검색을 할 때 최소 일 차는 유찰된 것부터 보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을 우리가 잘만 고르면 혼자서 단독 낙찰로 그 물건을 경쟁자 한 명도 없이 혼자서 낙찰을 받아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입찰가를 산정할 때는요, 감정평가 금액과 최저가 금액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얼마에 사올 건지만 정하면 되시는 거예요. 그럼 그 물건이 일억에 나왔든 칠천만 원에 나왔든 삼천만 원에 나왔든 그 집의 지금 시세가 이억 칠천만 원이라면 나는 이억에 적어내도 칠천만 원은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칠천만 원 더 싸게 낙찰을 받겠다라는 그런 기준을 잡으셔야 되는 거죠. 만약 실거주 목적으로 낙찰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지금 나와 있는 매물과 최근 거래된 가격을 보고 그 가격보다 나는 한 오천만 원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야겠다라는 기준을 세우셔야 되는 거고요. 단타 매매로 수익을 보려는 분들은 취득세라든지 법무사비, 양도세, 종부세 같은 세금적인 부분과 각종 잡다한 비용까지 다 생각을 하셔가지고 총 수익금이 얼마가 남을지를 계산을 한 다음에 입찰가를 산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억에 감정평가가 돼서 나왔다고 해도 그 일억과 칠천만 원, 한번 유찰된 그 칠천만 원 최저가격과 감정평가 그 사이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시세 이억 칠천만 원과 최저가격 칠천만 원 그 사이의 가격을 보셔야 하는 거예요. 아니면 거꾸로 시세가 일억짜리인데 감정평가가 이억에 나왔어요. 그래서 두 번 유찰이 돼서 구천팔백만 원이 됐어요. 그런데 나는 단타 매매로 이거를 수익을 볼 건데 지금 최저가격이 구천팔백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제일 최저가격에 맞춰서 적어도 구천팔백만 원으로 적을 수 있는 건데 나는 바로 팔려고 이 물건을 구천팔백만 원에 낙찰을 받았잖아요. 근데 바로 팔려고 하니까 일억에 팔 수 있어. 그러면 이백만 원밖에 차익이 안 나기 때문에 취득세만 내는 것 자체로도 이미 수익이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이런 물건을 발견했는데 정말 괜찮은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러면 나는 세 번 정도 더 유찰되면 이때 들어가겠어 라는 기준을 세우셔야 되는 거죠. 정말 갖고 싶은 물건이라서 금액이 얼마이든 간에 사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우리가 경매 공부를 하는 이유도 시세보다도 더 저렴하게 사고 싶어서 경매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낙찰을 받겠다는 그 목표를 가지고 경매에 임하게 된다면 이렇게 시세보다도 비싼 금액에 낙찰을 받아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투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입찰가를 잘 적어내려면 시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죠. 부동산 중에서도 가장 쉽게 시세와 호가를 알 수 있는 건 아파트인데요. 그런데 지방의 나홀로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어요. 그 아파트가 세대수가 워낙 작아서 실거래가가 찍힌 게 없고 네이버에 나와 있는 매물조차도 없다면 우리는 어떤 걸 보고 기준을 세워야 될까요? 주변에 있는 비슷한 아파트를 찾아야 됩니다. 비슷한 연식, 평형, 구조인 아파트를 찾아야 되는데요. 그리고는 객관적으로 이 아파트랑 비교하는 아파트랑 둘 중 어떤 아파트가 더 좋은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내가 낙찰을 받으려고 하는 아파트랑 비교한 아파트랑 비교를 해봤을 때 내가 낙찰을 받으려고 하는 아파트가 더 좋다고 느껴진다면 이 비교한 아파트의 최근 거래된 가격보다는 더 비싸게 팔 수 있겠다라는 걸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빌라도 사람들이 시세 파악하는 것 자체를 좀 어려워하는데요. 그래서 경매 시장에서도 시세를 잘 알 수 있는 아파트가 인기가 훨씬 많은 게 그 이유 때문이에요. 빌라 시세를 확인하는 방법은 얼마 전 영상으로 정말 자세하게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빌라는 연식이 가장 중요해요. 빌라도 같은 빌라 안에서도 다른 호실에 최근 거래된 가격을 보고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같은 빌라에 최근 거래된 내역이 없다 하면 빌라 역시도 주변에 있는 비슷한 빌라가 최근에 얼마에 거래됐는지, 얼마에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연식이 비슷하고 전용 면적이 비슷한 걸 부동산 플래닛이나 네이버 부동산에서 찾아보는 건데요. 그럼 실거래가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고 이 빌라는 얼마에 팔 수 있겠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상가같이 수익형 부동산은 월세를 얼마를 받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부동산의 매매 금액이 정해진단 말이죠. 상가가 만약에 경매로 나왔다 하면 일반 사람들은 매각 물건 명세서에 적혀져 있는 현재 임차인이 얼마에 지금 보증금과 월세를 내고 있는지를 보고 실제적인 시세가 얼마가 되는지는 확인해보지 않은 채 입찰가를 산정을 해서 낙찰을 받으시더라고요. 당연히 이 금액은 받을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럼 난 수익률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받으려고 생각을 하고 입찰가를 그냥 써서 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절대 그런 식으로 입찰가를 적어내시면 안 돼요. 그건 그 전 소유자랑 임차인이랑 맺었던 계약서상의 금액일 뿐이고, 만약 소유자가 월세 받는 거에 대해서 무지해서 한 이십 년 동안 똑같은 금액을 가지고 월세를 똑같은 금액으로 계속 받고 있었을 수도 있고, 반대로 임차인이 아무것도 모르고 주변 시세는 아무것도 모른 채 주변 시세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으로 임차를 맞췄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비싼 돈을 주고 임차 계약을 맺었는데도 지금은 장사가 안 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낙찰 받고 나면은 저는 그냥 나갈 거예요 라는 임차인들도 꽤 많단 말이죠. 그래서 상가 낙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주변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조사해 보면 정말 터무니없는 금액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건 예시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럼 나는 월세 이백만 원 받을 줄 알고 한 칠억에 낙찰을 받았는데 다시 월세를 맞추려고 보니까 백만 원밖에 못 받는 상가였던 거죠. 그럼 나는 삼억 오천짜리 상가를 칠억에 주고 낙찰을 받은 격이 되는 거예요. 경매는 싸게 낙찰을 받는다는 그 기준이 제일 첫 번째로 세워져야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처음부터 시세보다 두 배나 비싸게 낙찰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감정평가 금액, 매각 명세서에 적혀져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과 월세, 그 금액만 믿고 입찰하면 백날 첫날 낙찰을 못 받는 거고, 낙찰을 받았다 하더라도 시세보다 훨씬 더 비싸게 낙찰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평가 금액보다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최근에 거래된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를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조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